지금부터 숨겨진 이야기 시작할게요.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카울에 숨겨진, 카울에 움직이는 로카룩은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, 여긴데 여기 있고요. 지금 그 다음에 여기는 성큰바위 숲에 있거든요. 성큰바위 숲, 카울에 움직이는 음, 오케이. 먹을게요. 먹고 바로 성큰마을로 갈게요. 음. 먹고 그 다음에 어디가 더 빠를까? 여기 말고 저기가 더 가까웠는데 모르겠다. 어, 나 여기 어디야? 어, 나 왜 일로 왔어? 자, 잠깐만, 성큰나무 숲으로 가야 되는데 잘못 왔어. 잠깐만, 잠깐만. 멘, 나 이런 멘탈 나가. 이러지 마. 아, 잠깐만, 얘들아. <laughs> 잠깐만요. 나 멘탈 나가, 이러면. 잘못 왔어, 잘못 왔어. 잠깐. 아, 채팅. 아, 잠깐만요. 일로. 이런, 다 쳐, 괜찮아, 할 수 있어. 성큰 바위 숲이고, 십팔 분 남아서 괜찮아요, 아직까지는. 여기 아니다. 십팔 분 남았어요. 시간 여유 있어요.
카오리 여기 있어요. 이 숲에 하나 했고, 자, 이제 뭐 할 거냐면요. 음, 해적왕 했고, 음, 내 꿈은 나룬이 전문가. 내 꿈은 나룬이 전문가 할게요. 이제 어디로 가냐면 바다향기 숲에서 음, 좀 실링이 좀 많이 들어가겠다, 이 판. 그리고 달콤한 숲. 음, 십구 분이네요. 자, 이제 달콤한 숲으로 갑시다. 스케올로 막 가야 돼서 돈이 많이 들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십구 분이네요. 이거 걸어 다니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요? 하지만 저는 초보자니까 돈을 쓸게요. 괜히 이런 데 실링 아껴다가 망. 잘못 왔다. 여기가 아닌데. 안녕. 그 다음에 성큰 바위숲. 성큰 바위숲. 성큰 바위숲에 음, 여기.
십구 분 했고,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. 침묵하는 거인의 숲. 음, 일로, 어디로 가야 더 빠를까? 열로 해서 갑시다. 바위의 고향으로 가서. 안녕, 얘들아. 어? 어디에 있는 거지? 저기, 저속인가? 여기 있다. 깼고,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갈 거냐면요. 음, 다시 바다 연기 숲에서 내 끄는 유난히 했고, 달콤한 숲. 달콤한 숲에 가서 사랑의 모양을 할게요. 사랑의 모양. 사랑의 모양이, 음. 아, 여기였어? 여기 귀여운데. 갑시다.
여기도 금방 끝날 것 같네요. 여기도. 아까 처음에 했던, 여기 했었었는데. 여기 하나는 부추, 두 번째는 장화 안경이 있어. 아, 야, 잠깐만. 자, 하나는 부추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경이 있어요. 슝슝슝 지나가요. 이건 구 분이네요? 음, 그렇구만. 괜찮아요. 무당벌레는 빠르거든요.
왜 여기까지 쳐들어와서 난리래?
그니까 왜 여기까지 쳐들어와서 난리야?
우리 죽는 건 아니고.
조심해서 안경으로 가시면 돼요. 물약 좀 먹고 안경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디냐면요. 성큰바위숲. 성큰바위숲이 어, 내 사랑 어디 갔어? 음, 알았다. 여긴 좀 머네요. 이거 한 번 더 먹고 가줍시다. 성큰바위숲에서 아, 일로 이거 찍고 갑시다. 구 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달려갑시다. 음, 여기서 그냥 걸어갔어. 걸어가는 게 더 빨랐을 수도 있었겠다. 여기서 가는 거는. 그게 더 빨랐을 것 같기도 한데.
저기 있어? 멀어서 안. 저기 있어?
음.
여기 있다. 끝. 숨겨진 이야기 끝났고요. 그 다음에 뭐가 남았냐면요. 어, 잠깐만. 미안, 얘들아. 절로 가 있을게. 아씨, 어그로 끌려가지고. 음, 그치. 자, 이제 모코코의 위대한 암호만 하면 됩니다. 모코코의 위대한 암호. 다 한 건가? 자, 봅시다. 나의 어디에 숨겼다? 리나니 나를 달나누 콤니루. 아, 위대한 모코코의 비밀을 달콤한 순, 숲 입구에 숨겨놓았다. 어, 달콤한 숲 입구에 숨겨놨대요. 오, 달콤한 숲. 모모코로 가자.
고양이 귀 귀엽겠다. 자, 마지막 이야기를 찾으러 갑시다. 두두두두두두두 뿔딱! 아, 나 무당벌레가 제일 귀여워. 나른이야테 제일 귀여운 거.
이 정도면 마을에 보내도 되겠군.
입구에, 여기가 달콤한 숲이거든요. 여기 입구에 숨겨놨대요. 이건 봤어. 어, 여기 있다. 오, 참으로 오랜 고민이었다. 나 모코코 마을의 위대한 지식인 푸코부코는 열 명의 장로에게서 장명이라는 위대한 역할을 전달받아 여기 그 고뇌의 결과를 남긴다. 모두에게 발표하는 그날까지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 나루로니어로 암호문을 만들었다. 내가 작명한 닭의 이름은 아래와 같다. 획가다 콜카다 후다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이걸 숨겨놓은 거야? 이렇게 해서 이야기 끝! 그리고 못한 얘네 두 개가 있지요. 이거 마저 해야 돼요. 우선 이야기는 여기까지.